함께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제가 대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사사라 세우셔서 미디안 연합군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포함한 팔 장은 그렇게 시작된 미디안과의 전쟁 이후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일 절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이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이 그 기드온에게 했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어, 여러분 앞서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미디안 연합군과 싸우기 위해서 사람들을 소집하는데 그때 우선적으로 어, 미디안의 침략으로 인해서 피해가 컸던 므낫세, 납달리, 그리고 스불론과 아셀 지파의 사람들을 불렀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자신들의 지파는 빠져 있었다고 지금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을 향해서 불만을 표하면서 항의를 했고, 일 절에 보면은 끝에 보면 이제 크게 다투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냥 자신들을 그냥 부르지 않았다는 것에 대한 불만이 아니라 기득권에 대한 그러한 불만이었습니다. 원래 므낫세 지파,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는 요셉의 아들로 친형제였는데 야곱이 죽을 때 이제 장자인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이 더 우위에 서게 될 것이라 그렇게 축복하였습니다. 이러한 배경하에 그들은 언제나 우위권 다툼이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드온이 므낫세 지파에 속한 어, 소속이라는 점도 에브라임 지파로 하여금 불만을 가지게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므낫세 지파가 기드온과 함께 미디안 연합군을 크게 무찌른 데 대해서 질투심과 함께 그러한 전쟁의 주도권, 기득권을 빼앗은 것에, 빼앗긴 것에 대해서 아주 자존심이 상해서 그렇게 자신을 처음부터 부르지 않았다고 기드온에게 불만을 표하면서 항의를 하고 싸웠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이제 기드온은 어떻게 대처하는지 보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보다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이 말씀을 보면 아시겠지만 기드온은 철저하게 그 에브라임 사람들을 지켜 세워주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비교가 되겠느냐라고 먼저 말합니다. 이것은 삼 절에 나타난 것처럼 에브라임 사람들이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죽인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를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 가져왔더라. 이렇게 에브라임 사람들은 미디안과의 전쟁 막바지에서 참여하여서 미디안 연합군의 그 도망하는 길을 차단하고 두 방백 오렙과 그리고 스엡을 죽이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 기드온은 자신들이 전쟁에서 했던 일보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마지막에 한 일이 더 낫다고, 너희들이 더 낫다고, 그것이 비교가 되겠느냐고, 내가 한 일하고 비교가 되겠느냐고 지금 치켜 세워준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라고 하는데, 이 끝물 포도는 맏물 포도를 이제 수확한 후 별 쓸모없이 남겨진 찌꺼기 같은 그러한 포도를 말합니다.
만물포도보다 끝물포도나 포도가 이게 당도가 나 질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에브라임의 그 끝물포도가 므낫세 지파의 그 아비에셀의 만물포도보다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막바지의 이 마지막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죽인 일에 대해서 에브라임 사람들을 지켜 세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드온이 에브라임 사람들의 공로를 인정해주고 세워줌으로써 삼 번, 삼 절 하반절에 보면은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에브라임 사람들의 불만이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를 발휘하여서 문제를 해결한 기드온의 모습에서 중요한 두 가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먼저 불만을 가진 에브라임 사람들을 세워주고 그들의 공로를 인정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정확하게 따지고 보면 이미 정, 정신이 다 혼미한 상태에서 도망가는 그 미디안 연합군을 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그들의 그 공로를 인정해주고 도망가는 미디안 연합군을 친 그들의 길을 막고 또 오렙과 스엡을 죽인 그 공로를 인정해주고 오히려 너희들이 더 낫다라고 이렇게 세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기드온의 마음속에는 어떤 지파가 더 낫고 더 잘했고 사람에 의해서 이 전쟁을 승리할 수 있었다는 그러한 마음은 하나도 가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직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진행하셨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공로는 하나도 내세우지 않고 오히려 마지막 쉽게 미디안의 두 방백을 죽인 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지켜 세워주는 모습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기드온이 자신의 공로를 조금이나마 인정하고 싶다면, 자신의 공로를 인정받고 싶었다면 에브라임 지파에 대해서 그렇게 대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전쟁을 승리케 하셨다는 사실을 이미 기드온은 마음속 깊이 믿고 알고 있었기에 그렇게 에브라임 사람들을 오히려 더 세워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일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기득권과 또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불평을 쏟으면서 자신을 내세우고자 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 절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사람과 우리가 그러한 상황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항상 먼저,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 에 대한 감사, 그리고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그렇게 상대방을 오히려 세워줄 수 있는 성숙함을 우리는 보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기드온이 그 상황에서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한 일이 무엇이냐? 이미 정신이 혼미한 상태에서 그렇게 도망한 군대를 물리친 것뿐 아니냐? 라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다투었다면 아마 이스라엘 민족에는 지파별로 큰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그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인식하고 믿고 알고 자신을 낮추면서 오히려 에브라임 사람들을 세워주는 그러한 지혜로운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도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들을 오히려 세워줄 수 있는 성숙함을 보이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한 행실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꼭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의 불평을 지혜롭게 대처한 기드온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기드온이 전쟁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음을 알고 자신을 낮추며 오히려 에브라임 사람들을 세워준 모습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일어나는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따라 지혜롭게 또 성숙하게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언제나 나를 세우기보다 지체들을 세워주고 겸손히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평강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